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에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삼 분 후에 도착을 한다고 하고요. 조금 있으면 셔클을 탈 예정입니다. 오늘은 운정역에서 셔클을 타고 세왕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제서야 세왕공원으로 가죠. 가보도록 하죠. 그렇습니다. 거기서 대야역 가죠. 오늘은 운정에서 세왕공원까지 탄 일 차 시승은 여기까지겠지만 꼭 해야 되는 게 있죠. 오늘도 평가를 남기면서 오늘의 일 차 셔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일차이고 세왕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세왕공원입니다. 근데 요 선거 유수철이라 그 차들이 많이 보이는데 머리 아프니까 여기까지. 이제 초롱꽃마을에 도착하기 때문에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 태그는 필수입니다. 오늘은 이 일차는 세왕공원에서 초롱꽃마을로 왔습니다. 다시 다른 곳으로 가죠. 오늘은 평가를 하고 마치면서 일 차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평가를 하고 마치면서 이 일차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입니다. 오늘은 하늘마을 사 팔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삼 일차 셔클입니다. 사 분 후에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일 분 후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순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삼 분 후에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. 짧게나마 타보도록 하죠.
오늘은 삼 일 동안 셔클을 타고 타봤습니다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지만 오늘은 평가를 마치면서 셔클 롱텀 시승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천삼백 번 타고 집에 가도록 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